안녕하세요. 영술사입니다. 초급 영어 문법, 오늘은 현재 진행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그럼 현재 진행형이란 무엇일까요? 먼저 첫째, 현재 시제에 진행의 의미가 붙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 꼴은, 그 형태는 비동사에다가 동사 원형 ing가 붙는 거예요. 이때 현재 진행형에서 동사 원형 ing는 동명사가 아니고 반드시 현재 분사예요. 두 번째, 지금 어떤 일을 진행하고 있는 것을 표현하는 것이죠. 그래서 해석은 뭐뭐 하고 있다, 혹은 뭐뭐 하는 중이다, 또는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다, 뭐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어요. 자, 그럼 진행형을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 현재 진행형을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 먼저 비동사에다가 뒤에 동사 원형 플러스 ing를 붙여주는데요. 이때 동사 원형 플러스 ing는 절대 동명사가 아니고 현재 분사예요. 지금 이게 현재 진행형이잖아요. 과거 진행형이 아니고 현재 진행형이기 때문에 비동사는 반드시 현재형 비동사가 와야 돼요. 그럼 예문을 하나씩 읽고 해석해 볼게요. I am going. 나는 가고 있다. 혹은 가고 있는 중이다. 그렇게 해석하면 되죠. 그 다음 He is going. 그는 가고 있다. Tom is going. 탐은 가고 있다. You are going. 너는 가고 있다. We are going. 우리는 가고 있다. 자, 동사 원형 플러스 ing 형태 만들기. 즉, 현재 분사 만드는 규칙이죠. 첫 번째, 대부분의 동사는 동사 원형, 즉 동사의 본래 형태 뒤에다가 ing 붙이는 거예요. 예를 들어 eat, 뒤에다 ing 붙이면 eating. 두 번째, e로 끝나는 동사는 e를 빼고 뒤에 ing를 붙이는 거예요. 예를 들어 have, 그리고 특히 have에서 e는 발음이 안 돼요. 그 e를 빼버리고 ing를 붙이면 having. 세 번째, ie로 끝나는 동사는 그 ie를 y로 고치고 ing를 붙인다. 즉 lie, lie는 뭐 거짓말하다 혹은 눕다 그런 뜻이 있죠. 근데 여기 있는 ie를 y로 고치고 ing를 붙여 주었어요. 그 다음부터 좀 헷갈릴 여지가 있는데 잘 들어보세요. 만약에 그 단어가 끝에가 만약에 단모음 플러스 단자음으로 끝나면 마지막 그 자음을 한 번 더 붙여주는 거예요. 그리고 ing를 붙이면 돼요. 예를 들어 run, 여기서 u와 n은 각각 단모음 단자음이에요. 그래서 그 자음을 하나 더 써주고 running. sit는 모음과 그러니까 단모음과 단자음이죠. 그래서 단자음을 하나 더 붙여주고 ing를 붙였어요. 마지막 begin, begin에 i가 단모음이고 n이 단자음이죠. 그래서 자음 하나 더 써주고 ing, beginning. 그리고 밑에 마지막 박스 있잖아요. 이 마지막 박스도 사실 단모음 플러스 단자음으로 끝나요. 특히 여기서 W를 보통 반모음이라고 하거든요. 여기 있는 W, X, Y로 끝나는 자음이잖아요. 얘네들 앞에 뭐 있어요? 예를 들면 fix 앞에 모음 있죠? 단모음 그리고 지금 뒤에 자음이 있어. X요. 그리고 say에 A 모음 그리고 뒤에 자음, 단모음, 단자음. 얘네들 그냥 ing 붙여서 fixing 그리고 saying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잘 보세요. 지금부터 이제 약간 헷갈릴 여지가 있는데 이음절 역시 얘네들도 다음 모음 플러스 단자음으로 끝나는 단어인데 예를 들면 visit, open 다 it 그리고 여기 en이잖아요. 단모음 플러스 단자음이에요. 근데 얘네들은 지금 이음절 이상이에요. 이음절 이상인데 앞에 강세가 있을 때, 즉 이걸 반대로 얘기하면 그 visit에서 그 s 뒤에 있는 i의 강세가 없다는 거예요. 반대로 얘기하면. 그리고 open에서 이때 e의 강세가 없는 거예요. 근데 위에 있는 begin을 볼까요? begin은 오히려 그 마지막 있는 마지막 모음 있죠? 거기에 i의 강세가 붙어요. 즉 마지막 모음에 만약에 단모음 플러스 단자음으로 끝났는데 그리고 이음절 이상인데 마지막 모음에 강세가 붙었다. 그러면 걔는 자음을 한 번 더 써주는 거예요. 하지만 강세가 거기 없다. 즉 강세가 그 앞에 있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그냥 ing 붙이는 거예요. 이렇게 생각하면 쉽죠? 예, 이거 처음에는 암기하시는 분들은 이게 막 헷갈릴 거예요. 근데 여러 번 시간 날 때마다 그냥 부담 없이 외우세요. 한 번은 뭐 빡세게 외우다가 그러다가 나중에 또 막 까먹으면 그때 다시 와서 또 한 번 외우시고요. 예. 자, 이번에는 현재 진행형 있죠. 그거의 부정문과 의문문도 만들 수가 있거든요. 그 방법을 한번 배워볼게요. 먼저 부정문 만들기. 예전에 제가 올렸던 영상들 중에서 비동사 그리고 일반 동사가 있는 문장을 부정문으로 만드는 방법 혹은 뭐 의문문으로 만드는 방법 그 영상을 올렸었는데 거기서 특히 한 문장 안에서는 동사 하나가 들어가잖아요. 그 동사는 비동사일 수도 있고 일반 동사일 수도 있는데 만약에 비동사가 왔어요. 근데 그 문장을 부정문으로 만들고 싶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비동사 뒤에 not을 붙인다요. 이것도 규칙 똑같아요. 왜냐하면 현재 진행형이지만 얘도 결국은 비동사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비동사 am 뒤에 not이 있고 그 다음 is 뒤에 not이 붙었고 are 뒤에 not이 붙었어요. 그럼 예문을 한번 읽어볼게요.
I am not having dinner. 해석은 나는 저녁을 먹고 있지 않다 이거죠. 근데 얘를 오른쪽 보시면 이거 줄임꼴 보이시죠? I'm not에서 이때 I am을 I'm으로 바꿀 수 있어요. 즉 얘를 I'm not having dinner 이렇게 읽을 수도 있어요. 그 다음 두 번째, He is not having dinner. 그는 저녁을 먹고 있지 않다. 그리고 다시 이때 is not을 어떻게 바꿀 수 있어요? 오른쪽 보시면 is not을 isn't로 바꿀 수 있어요. 그래서 he isn't having dinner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그 다음 we are not having dinner. 우리는 저녁을 먹고 있지 않다. 이때도 are not을 aren't로 줄일 수 있어. We aren't having dinner. 그러면은 현재 진행형의 부정문 형태를 제가 한번 정리를 해봤어요. 앞에 보면 주어가 쭉 오고 그 뒤에 뭐 am이든 is든 비동사 붙고 그리고 그 뒤에 부정어 not이 붙고 그리고 동사 원형 ing. 이 동사 원형 ing는 제가 현재 분사라고 말씀드렸죠. 예. 이거 굳이 외울 필요는 없어요. 그냥 이 형태가 익숙하게 눈으로 자주 보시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번에는 의문문 만들기예요. 아까 제가 부정문 만들 때 그 비동사의 룰 말씀드렸죠? 비동사가 있는 문장을 의문문으로 만들 때 규칙이 이거랑 또 똑같아요. 왜? 여기도 비동사가 있잖아요. 그쵸? 그러면 비동사가 있는 문장을 의문문으로 만들 때 어떻게 하냐면 주어와 비동사 자리를 바꾸는 거예요. 그리고 문장 끝에 물음표를 붙이는 거죠. 그래서 예문 보면 원래는 이거 he is having dinner죠. 근데 이때 he하고 is하고 자리가 바뀌었어요. 그래서 is he예요. Is he having dinner? 그는 저녁을 먹고 있니? 그 다음 Are you having dinner? 너는 저녁을 먹고 있니? 그 다음 Are they having dinner? 그들은 저녁을 먹고 있니? 자, 이번에도 현재 진행형의 의문문 형태를 한번 정리를 해봤어요. 당연히 주어랑 비동사랑 자리가 바뀌었으니까 문장 맨 앞에 뭐가 있어야 돼요? 동사가 있어야 되죠. 그래서 비동사가 다 왔죠. 그 다음에 주어가 와요. 그리고 나서 동사 원형이 오는 거예요. 이거 굳이 외우지 말고 이렇게 연습해 보세요. 현재 진행형의 문장을 쓰시고 그 문장을 가지고 부정문으로 만들어 보시고 또 그 문장을 가지고 의문문으로 만들어 보는 거예요. 쓰면서도 연습하시고 그리고 말로도 연습하시면 효과적이거든요. 왜냐하면 익숙해지니까요. 자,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